정말 정말 중요한 부분인데요. 이제는 어머님, 아버님들께 딱 두 가지만 도움을 요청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완주입니다. 저희는 이게 학생들의 성공에 있어서, 마음가짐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요, 첫 번째는요, 아이들이 대부분 기본적으로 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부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내가 공부를 안 해서 지금까지 성적이 오르지 않았지, 내가 공부만 제대로 하게 된다면 내 성적이 생각처럼 정말 정말 쭉쭉쭉 올라갈 수 있을 거야 생각을 은연중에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게 그렇지가 않습니다. 정말 오를 것 같다가도 모의고사를 보면 정체가 되는 시기가 있고요. 모의고사를 보면 오히려 조금씩 떨어진 경우도 있고요. 오히려 정말 조금 오르지 않을 것 같았는데도 더 오르는 경우도 있고요. 당일의 컨디션에 따라서도 조금 좌지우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여러 가지 부분들에서 영향을 받기 때문에 학생들의 그런 환상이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한 달, 두 달에 깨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요, 학생들이 좌절합니다. 학생들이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내가 과연 갈 수 있을까? 해낼 수 있을까? 이렇게 되면 절대 게임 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는 반드시 완주할 마음을 가진 학생이 본인들의 성적들을 올리는 방법들을 찾아가는 모습들을 지켜봤습니다. 이게 무조건 나는 수능을 반드시 올해 볼 거야. 반드시 올해 봐서 반드시 대학을 가겠어. 라는 생각이 픽스가 돼야지만 학생들의 마음속에 어떻게라는 질문이 떠오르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내가 올려야 될까? 어떻게 올려야 되지? 도대체 방법이 뭘까? 선생님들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선생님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실천도 더합니다. 더 열심히 삽니다. 자투리 시간을 쪼갭니다. 더 생각을 바꿉니다. 이렇게 찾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 계속적으로 희망을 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학생들에게 모의고사 그 순간순간의 성적들에 일희일비하지 말고 일희일비하게 되면 정말 공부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조금 잘 봤다고 으쓱하고요. 조금 못 봤다고 주눅 들어서 공부량이 줄어들게 됩니다. 저희는 이게 정말 너무 안타까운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희일비하지 말고 정말 수능만 바라보고 실력을 키우는데 정말 정말 애를 써라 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도 그렇게 말하고 1년 동안 그렇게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요. 예전에 어머님 아버님께서 자녀분들을 키울 때는 아이들의 목소리에 정말
그룹반 이승재, 이승재 학생과로 오세요.
자, 두 번째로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 부분은 뭐냐면요. 자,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지금까지 아이들을 키우실 때는 아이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면서 아이들을 교육하셨을 겁니다. 그런데요, 사실 기숙학원에 들어온 그 순간 그리고 얼마 기간 동안에는요, 저희는 말씀드립니다. 듣지 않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아이들의 볼멘 소리에, 아이들의 투정에, 그리고 아이들의 이유에, 나가야만 하는 이유에 귀를 기울이지 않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야 아이들이 마음을 굳힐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기숙학원에서 생활하는 건 밖에서 생활하는 것과 정말 많이 다릅니다. 하고 싶은 거 못하고요. 그리고 자유롭지, 또한 먹고 싶은 거 못 먹고요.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이 제약이 있습니다. 하지만 공부만 정말 하기 원한다면, 대학만 바라본다면 정말 정말 좋은 곳 중에 하나가 저는 기숙학원이라고 강사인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반에 흔들릴 수 있는 마음들을 어머님, 아버님께서 저희와 함께 붙잡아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마음을 잡게 됩니다. 실제로 이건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인데요. 한 군인 장교 아버님의 학생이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오리엔테이션 때 그런 부분들을 설명을 드렸고요. 저 일주일 만에 학생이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유들을 말하면서 집에 반드시 나는 가야겠다라고 말을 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너가 거기 나오는 순간 너에게 지원되는 모든 것은 끊긴다.
라고 아주 명백하게 말씀하셨고, 그리고 너가 원해서 들어간 곳이지 않니? 너가 원해서 들어간 곳이면 끝까지 완주를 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학생 그 이후로 누구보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이 되었습니다. 일주일 내에 머리 깎고 공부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정말 어머님 아버님께서 도와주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올해 있었던 이야기 중에서 사실 제 기억에 그리고 아직까지도 제 마음속에 남는 이야기를 어머님 아버님들께 전해드리면서 이 오리엔테이션을 마치고자 합니다. 간호학과를 정말 지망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요, 성적이 너무 낮았습니다. 이해도도 훌륭하지 못했고요. 암기력도 사실 좋지 못했습니다. 안 좋은 편에 속했습니다. 단어책을 10번을 반복해도 간혹 헷갈릴 때가 있을 정도로 기억력이 좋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선생님들을 믿었고요. 그리고 정말 자기는 간호학과에 가고 싶다는 그 꿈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님께서도 학생이 절대 흔들리지 않도록 정말 붙잡아 주셨습니다. 어머님께서 중간에 조금 다소 건강이 안 좋아지기도 했지만 학생이 절대 흔들리지 않고 공부했고요. 그리고 올해 간호학과만 3관왕을 했습니다. 물론 서울권은 아닙니다. 하지만 4년제를 가나다군을 3관왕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학생이, 사실 저는 간호계 쪽에도 사실 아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의 어떤 취업 걱정이나 그리고 정말 얼마든지 또 노력하면 5대 종합병원에 얼마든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하라고 정말 계속적으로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뭐 1학년 때 학점이 중요하다 막 이런 얘기까지 정말 해주고 있고요. 사실 며칠 전에는 그 가나다군의 학교에서 어느 학교를 들어가야 될까라고 하는 고민도 정말 1시간 가까이 전화통화를 했던 것 같습니다. 행복한 고민이었죠. 그 학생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선생님, 저는 제가 믿기지가 않습니다. 제가 영어 강사인데 제가 저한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영어가 제가 30점에서 시작했잖아요. 어떻게 제가 2등급이 나왔을까요? 정말 저는 아직도 제가 믿겨지지 않아요. 뭐 이런 말도 하면서, 선생님, 이게 꿈은 아니겠죠? 저 정말 다음날 꿈일까봐 정말 그게 두렵다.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학생의 자존감이 달라졌습니다. 본인에 대한 마음이 달라졌고요. 그리고 앞으로 자신을 보게 될 마음도 달라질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벌써부터 선생님 이제 저 토익 공부 좀 해보고 싶어요. 이런 얘기 하고요. 그리고 1학년 때 정말 공부 열심히 해서 장학금 한번 타보고 싶어요. 그리고 정말 열심히 해서 정말 대형 종합병원에 꼭 들어가고 싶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당찬 포부를 이야기하더라고요. 처음에 많이 많이 부족했던 친구였지만, 저 많이 어렸던 친구였지만 정말 많이 성장했구나, 어른스러워졌구나, 그리고 자신의 삶을 이제 스스로 꾸려나갈 준비가 되었구나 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어머님, 아버님, 믿고 맡겨주십시오. 믿고 맡겨주신다면 저희가 정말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가르치겠습니다. 학생을 만나는 순간순간 진실되게 대할 것이고요. 그리고 정말로 강사의 본질은 학생에서 나온다는 그 마음을 절대 잊지 않고 수능까지 어떠한 상황이 있어도 정말 정말 성심성의껏 가르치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서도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고요. 내년에는 더욱더 많은 학생들이, 더욱더 많은 학생들이, 한 명이라도 더 많은 학생들이 자신들의 미래를 바꾸고요. 자신들의 인생을 바꾸고요. 그리고 자신들의 자존감을 바꾸고요. 그리고 정말로 자신의 인생을 꾸려나가고 자신의 인생들을 헤쳐나갈 그렇게 준비가 될 수 있도록 성장해 있는 그런 학생들이 나올 수 있도록 광릉한샘 기숙학원의 그룹과 해반 모든 선생님들이 최선을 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제가 다소 강의 때문에 쉰 목소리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쉰 목소리지만 지금까지 끝까지 경청해 주신 것에 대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